다음은 Smart103 모델의 조작 판넬 부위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조작 판넬을 설명하시게 되면 재봉틀 사용에 대한 전반적인 바느질 사용에 대한 부분들이 설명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재봉틀을 연결한 다음에 전원 스위치를 공급하게 되면 이와 같은 판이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이 부분 전체적으로 개략적으로 설명하면, 요 윗부분은 LCD 조작 판넬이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바느질의 형태가 나와 있습니다. 조금 구체적으로 좀 이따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은 항상 모든 작업을 하고 나서의 전전 단계로 돌아가는 그런 되겠고요. 이것은 현재 진행되고 있는 무늬 선택이나 이런 부분들의 페이지를 이동한, 앞뒤로 이동하는 그런 더 터치 판넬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북실 감기 할 때 쓰는, 북실 감기 하는 중에 사용되었던 판넬하고 똑같습니다. 버튼하고. 자, 요것은 뭐냐면 진행 중에 몇 가지 의문나거나 잘 모르겠던 부분, 윗실 끼우기라든가 실 감기라든가 윗실 끼우기라든가 뭐 등등 노루발 교환이라든가 이런 필요한 부분들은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뭐냐면 내가 주로 하고자 하는 부분들을, 주로 많이 쓰는 부분들의 바느질들을 모아놓은 메모리 기능입니다. 여기서 메모리 기능 한 8가지 정도의 메모리 저장 장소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것은 각각의 재봉틀에 현재 세팅되어 있는 현황, 바늘대는 언제 올려놨다 내려놨다, 아니면 뭐 소리음은 나오게 한다 안 나오게 한다, 그 다음에 각각 진행되는 과정에서 삭제시켜보고 싶을 때는 지우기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건 숫자 버튼 되겠고요. 자, 이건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그 바느질의 형태가 A그룹, B그룹, C그룹, D그룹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그룹들을 설정 해주는 그런 단계니까 이걸 먼저 설정을 하시고 내가 원하는 바느질의 형태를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것은 그러니까 하트문이 표시되어 있는 부분은 내가 주로 선호해서 자주 사용하는 부분들의 바느질을 저장시켜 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내가 필요할 때마다 주로 자주 쓰는 부분들은 이 부분을 눌러서 사용하시게 되면 그때 그때 필요한 부분들의 바느질을 나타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그럼 먼저 바느질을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직선 바느질을 먼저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터치 판넬, 터치핀을 사용해서 내가 하고자 하는 바느질의 형태를 설정합니다. A그룹, B그룹, C그룹인지 D그룹인지를 설정하는데 A, B, C, D 그룹에 대한 것은 그 터치 판넬이 사용 설명서나 아니면 요 위에 보시게 되면 재봉틀 윗부분에 A그룹, B그룹, C그룹, 여기에 A그룹 안에 이런 번호에 이런 바느질들이 들어가 있고, B그룹에는 이런 바느질들이 들어가 있고, C그룹에는 이렇게 바느질들이 있습니다. 이 뒷면에 보시게 되면 D그룹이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필요에 따라서 이 판넬을 사용하시면 바느질을 어떤 무늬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쉽게 찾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가장 직선 바느질, A그룹에 있는 직선 바느질을 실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조작 판넬 중에 자, 그룹 형태를 찾아서 바느질을 설정을 찾아 들어갑니다. 자, 보시게 되면 여기 A, B, C, D, A, B, C의 글씨 자수가 되어 있는 그룹이 나와 있겠죠. 자, 일단 A 그룹의 직선 바느질. 자, 여기 직선 바느질의 종류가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자, 가장 기본 직선 바느질은 이거겠죠. 가장 직선 바느질입니다. 그러면 그것을 터치하게 되면 이와 같이 노루발은 이렇게 쓰게 되고 직선으로 되게끔 되어 있고, 요것은 현재 요것이 꺼멓게 바뀌게 되면 어떤 부분을 설정을 시키더라도 이와 같이 잠김 상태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항상 일단 풀어놓고 쓰시는 게 가장 좋을 것이고, 이것은 북실 감기를 할 때 나중에 표시가 되겠죠. 자, 이것은 좌우 음향 부분인데 직선 바느질과 좌우 음향이 없겠죠. 그래서 이것도 누르게 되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요건 현재 바늘 상태를 나타내는 건데, 이것은 현재 단침 바늘이 되겠고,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 쌍침 바늘이 되겠습니다. 쌍침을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 단침 바늘 할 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이것은 이렇게 소리 음을 나타내는 표시인데 현재 소리 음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것은 어떻게 보시냐면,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이와 같이 소리 음이 표시가 되어 있다고 되어 있죠. 이것을 누르게 되시면 소리 음이 표시가 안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 되게끔 되어 있고, 원상태로 들어가면 소리음 표시가 안 나게끔 되어 있죠. 자, 일단 터치 음이 나오면서 조금 더 생동감 있게 하는 부분을 나타내기 위해서 일단 터치 음을 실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은 바늘의 위치를 나타내는 건데 상하 위치를 나타내는 겁니다. 현재 바늘은 위에 올라가 있네요. 자, 이것을, 자, 바늘이 내려갔을 때 현재 상태를 보겠습니다. 자, 그럼 왼쪽으로 가시게 되면 바늘 상하 버튼 장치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바늘이 내려가 있죠. 자, 그럼 여기 표시 LCD 액정상판에도 삼각형 표시가 밑으로 내려가 있습니다. 그걸 다시 바늘을 위로 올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이 삼각형 표시가 위로 올라가게 되어 있죠. 자, 그리고 현재는 요건 이제 직선 지그재그에 대한 표시인데, 이 지그재그는 0부터 9까지, 0부터 폭이 좌우 0부터 9까지 되는데 지금 4.5 중간에 있다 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고, 한번 나중에 지그재그 할 때 표현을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땀수가 2.0, 앞뒤 간격, 땀의 간격이 2.0이라는 얘기고, 이것은 윗실 장력이 그렇게 되어 있다 하는 겁니다. 4.0으로 형태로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요와 같은 성분은 기본적인 설명을 했고요. 자, 이제 요거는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 어떤 기능을 움직였을 때, 자, 있던 어떤 기능을 움직였을 때 다시 원상태로 이 전 단계로 돌아가는 역할을 해주고, 다음에 요것은 페이지 바꿈 형태인데, 자, 이제 제가 무늬가 아까 직선만 해줬는데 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요 전 단계에 올라가서 움직이는 형태가 되는데, 자, 이렇게 되면 페이지 이동이 되겠죠. 자, 페이지 이동 부분을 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그 무늬가 A그룹의 무늬가 00에서부터 93번까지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지금 앞 페이지로 넘어가면 00이죠. 뒤로 넘기면 끝에 93번까지 표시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페이지 이동 표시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원위치 되고, 요거는 이제 북실 감기 사용하실 때 나중에 표시돼서 사용하고 실제 북실 감기 끝나면 자동으로 원위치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것은 도움 버튼입니다. 도움. 자, 북실 감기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 다음에 실 끼우기는 어떻게 할, 윗실 끼우기는 어떻게 할 것인가? 바늘 교환은 어떻게 할 것인가? 노루발 교환은 어떻게 할 것인가? 북실에서 북집을 집어넣고 북집을 반달집 안에서 어떻게 정리할까? 단축광 바느질은 어떻게 할 것인가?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이걸 설명하겠습니다. 자, 실패꽂이에 실을 꽂고 끼워서 보십시오. 자, 요것은 11개 카트의 두 번째, 요건 11개 과정 중에 세 번째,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이것을 조금 빨리 돌려보겠습니다. 그죠? 그렇지. 그렇지, 순서. 자, 이렇게 해가지고 끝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모든 걸 다시 원위치 시키려면 이렇게 돌아가면 원위치가 되겠죠. 다음은 이것은 이제 저장 메모리 버튼입니다. 이 저장의 방이 1번부터 8개 방이 있는데 1번 방에 저장을 하고 싶으면 저장을 어떤 것든 선택을 해서 저장을 시키면 됩니다. 자, 이것도 무늬 저장하는 방법은 이와 같이 무늬 선택을 해서 A그룹에 자, 그러면 일단 21번. 자, 21번 이와 같이 문제가 나오죠. 자, 이렇게 보시면, 자, 1번 방에 이렇게 새까맣게 되어서 이 안에 내용물이 채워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되면 아까 저장했던 바느질 이와 같이 내장되어 있죠. 이걸 이제 삭제하고 싶으면 삭제 버튼을 누르시면 자동으로 삭제가 됩니다. 자, 보시고 그러면 아무것도 없게 되겠죠. 이와 같이 주로 자주 쓰는 거나 내가 꼭 저장해야 되겠던 것들은 이와 같이 하면 되고, 아까 같은 무늬는 조합으로 여러 개를 연결해서 저장시켜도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다시 홈으로 들어가서, 요것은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버전 내역을 확인시켜 주는 겁니다. 자, 이것은 바늘의 위치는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요걸 누르시면 바늘의 위치가 변경될 겁니다. 잘 보십시오. 자, 눌렀죠? 바늘의 위치가 변경되는 부분이 보입니다. 그래서 바늘의 위치를 세팅시켜 놓은 것이고, 다시 이제 보시게 되면 이건 아까 소음 말씀드렸고, 이건 좌우 음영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밝기를 나타내는 것이고요. 다음에 이것은 이제 이 재봉틀의 형체는 버전 1로 지금 되어 있다는 얘기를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건 아까 사용해서 보셨듯이 삭제하실 때 삭제하는 그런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각각의 번호라든가 이를 누를 때 그대로 인위적으로 눌러주면 12번을 누르면 12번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12번 바느질, 패턴의 12번 바느질은 여기 보시게 되면 이와 같은 바느질이 되겠죠. 12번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다이렉트로 숫자를 누르면 됩니다. 자, 이제 가장 이제 내가 요 버튼은 뭐냐면, 요 버튼은 내가 선호하는 버튼을 제가 미리 지금 이렇게 입력을 시켰는데, 선호한 버튼을 주로 자주 쓰는 버튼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이것을 불러내서 쓸 수도 있고 지워버릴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지워지죠. 자, 내가 지우고 싶은 무늬를 지우는 거를 형태를 누르시고, 지움 형태를 누르시고 눌러서 지우면 지워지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다 지워졌죠. 눌러서 지움 저장. 자, 이제 이와 같은 초기 화면에서 내가 저장하고 싶은 모델이 있으면 먼저 이것을 누릅니다. 패턴이 있으면, 그래서 그룹은 어디 그룹에 할 거냐, A 그룹에 10번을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또 B 그룹에 10번을 저장을 하면 이와 같이 생기고, 그 다음에 C 그룹에 자수무늬에 10번을 저장을 해보면 11번 이번에는 이렇게 저장되고, 다음에 글씨체 중에서 글씨가 많으니까 자, D번을 저장을 하고 해서 누르시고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보시게 되면 요것이 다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방이 20개가 있습니다. 20개. 자, 그래서 이것을 필요에 따라서 하나씩 분류해서 박음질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장된 상태로 지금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계속해서 이제 바느질, 정상적인 직선 바느질부터 한 가지 응용하는 것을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